안녕하세요. 우선생의 테이스트로드. 오늘은 수원병점에 있는 무한장소라는 곳을 다녀왔습니다. 내부가 상당히 커요. 회식 장소로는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내부 보시면 이렇게 넓은 곳이 있고요. 저녁 되면 꽉 찬다고 얘기합니다. 그리고 저는 무한 리필로 18,900원에 고기와 장어를 무한으로 먹을 수 있다는 거죠. 앉은 자리에서 본 내부 인테리어인데요. 깔끔하고 신경 쓴 모습들이 보입니다. 드디어 고기가 나와서 이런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. 장어까지. 상당히 먹음직스럽고 빨리 굽고 싶어서 난리가 났었습니다. 소금도 이렇게 잘잘잘 뿌려주고 숯불에 이렇게 구워 먹는 맛이 정말 최고죠. 이렇게 촥 하는 소리와 함께 지글지글 소리만으로도 여러분들 끝장나는 건 아시죠? 거기다가 육즙이 잘잘잘잘 흐르면서 입안에 가득 차오르는 느낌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고기도 상당히 부드럽고요. 정말 괜찮더라고요. 장어도 이렇게 남자에게 좋은 장어까지. 너무 맛있어서 또 시켰어요. <laughs> 진짜 맛있어가지고 계속 시켜서 무한으로 소금까지 뿌려서 이렇게 먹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요즘에 제가 운동을 해서 고기가 좀 땡겼는데 오늘 제대로 먹고 왔습니다. 여기가 장어까지 지글지글지글지글. 여러분들 병점에 만약에 가신다면 무한장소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